자, 올해 수능 특강 삼각함수의 활용 레벨 3 세 문제. 그 중에 제일 복잡해 보이는 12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어떤 상황이냐면 글이 쭉 길게 나와 있으니까 너네 읽기 싫었으면 나를 보고 한번 같이 이해를 해보자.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직선 여기 L2하고 바닥에 있는 직선에 접하는 이런 원이 있대. 그 녀석의 중심이 O2고요. 그 다음에 접점들을 각각 A랑 B라고 했대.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다가 반지름의 길이가 3짜리 커다란 원을 이렇게 덮어 씌웠대. 자, 그랬더니 이제 B라는 곳에서의 접선 L2랑 당연히 두 점에서 만날 거라 그 친구를 PQ라고 하자고 했고, 그 다음에 P랑 A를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하다 보니까 작은 원을 관통했을 거야 R. Q를 연결하다 보니까 작은 원을 관통했을 거야 S. 그 다음에 그 R과 S를 연결을 쫙 해봤더니 요 큰 원 바깥에 맞는 점을 T, 그 다음에 여기 바닥면하고 맞는 점을 U, 그리고 그 위에 큰 원의 반지름, 아니 큰 원의 중심 O1이 있었더래요. 뭐 그런 상황이래요. 이제 그게 뭐 글로 쭉 나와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역부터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입니다. 자, PQ 대 RS가 3대 2냐 라고 물어봤거든. PQ가 어디냐면 여기야. 자, 그리고 RS는 여기입니다. 자, 얘네들이 각각 2대 3인지를 한번 확인해보자. 첫 번째는 봐봐. 여기 요 전체 각도 있죠? 각 A를 그냥 잠깐 편의상 세타라고 한번 해볼게. 그리고 사인 법칙을 적용할 건데 먼저 작은 원 봐봐. 작은 원. 작은 원 안에 ARS는 딱 내접해 있지. 자, 그러니까 삼각형 ARS에서 봅니다. 자, 사인 세타분의, 자, 세타가 바라보는 변이 어디냐면 RS니까 사인 세타분의 RS는 바로 지름인 4가 될 거야. 작은 녀석의 반지름은 2였습니다. 4가 되겠지. 자, 그 다음 이번에 큰 삼각형 APQ로 볼 건데 그 큰 삼각형 APQ는 당연히 이제 커다란 원에 내접해 있을 거니까, 그리고 각도는 여전히 똑같은 A, 세타로 똑같으니까 사인 법칙을 써보면 사인 세타분의 PQ 라는 길이가 지름인 6cm가 될 거예요. 3cm, 2cm였으니까. 그러면 결국 RS가 4 사인, PQ는 6 사인이 되는 거니까 3대 2가 맞아서 일단 기역은 맞아요. 뭐 이건 되게 쉬웠고. 그 다음에 이제 니은인데 삼각형 O1B O2를 구하래. 그럼 일단 그게 어디냐면 O1과 O2를 이렇게 세로로 연결 한번 할게. 그 다음에 B랑 O2도 이렇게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B랑 O1을 연결했을 때 요 애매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래. 일단 넓이를 구할 거니까 변변 사인 세타로 접근할 거라서 어떤 변을 찾을 수 있는지부터 보면 O1, O2는 여기서 딱 만나는 반지름 2짜리와 3짜리의 차이니까 여기 얼마야? 여기 O1, O2는 1이에요. 그 다음 O2B는 조그만 원에 딱 반지름이네. 왜냐면 여기 수직으로 딱 접할 거니까 그 말은 여기가 2cm네.
맞나? 그렇다면 내가 알고 싶은 각은 뭐냐면 O1, O2B로 만들어지는 여기가 궁금해요. 잠깐 알파라고 좀 이름을 붙여두고 좀 얘기해볼까? 자, 그러면 일단 삼각형 O1, B, O2는 내가 지금부터 해야 될 게 뭐냐면 2분의 1배 1 곱하기 2 곱하기 사인 알파. 즉 사인 알파가 궁금한 거예요. 맞나? 근데 이제 얘를 어떻게 알아낼까? 이제 좀 보조선이 좀 필요해요. <clears throat> 자, 어떤 보조선이냐면 일단 A라는 점은 일단 반드시 그어야 될 보조선이 뭐냐면 원 위에서는 중심이랑 연결해주는 보조선들이 필요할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O1도 A로, O2도 A로 연결하자. 그러면 이건 당연히 겹쳐져서 이렇게 오다가 쭉 그냥 바닥으로 딱 꽂힐 거예요. 맞니? 그 다음 O2 입장에서는 내 원 위에 있는 점이 누구랑 누가 있냐? 아직 연결 안 된 점 어디 있어? 나 작은 원 입장에서 내 원 위에 있는 점이랑 다 연결하고 싶어. R이랑 S가 있지. 자, 그래서 S 쪽으로 하나 뻗고요. 그 다음에 R 쪽으로 하나 뻗습니다. 또 이번엔 커다란 원 O1 입장에서는 내 위에 있는 점 누구? T는 연결돼 있고 또 누구야? PQ. 자, 그래서 Q로 한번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P로 한번 이렇게 가봅니다. <clears throat> 됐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먼저 관찰할 건 어디냐? 여기 보세요. 노란색으로 색깔 맞췄지? 노랑, 노랑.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ASQ로 만들어지는 여기를 한번 보세요. 좀 떼서 일로 갖고 와서 그려볼게. 자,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 여기가 A고요. 여기쯤에 이제 O1이 있고, O1의 원 위에 있는 Q가 있고, 요 정도에 이제 O2가 있고요. 그 다음에 O2에서 어디 갔니? S. 뭐 S가 요 정도인가? 뭐 요 정도 S가 이렇게 있는 느낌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봐봐. 당연히 이거는 원 위의 점이니까 내 반지름 어치야. O2 입장에서 S도 내 원 위에 있는 녀석이야. 반지름 어치야. 그죠? 그 다음 O1 입장에서는 A랑 Q가 모두 내 원 위에 있으니까 우리 3이고 우리 3이야. 맞냐? 그러면요. O1Q랑 O2S가 서로 어때요? 평행하다는 건 볼 수 있나? 여기 여기 평행한 거 보여? 그치? 왜냐면 여기 각은 공통이 2, 2, 3, 3이니까. 그죠? 그러면 같은 논리로 반대쪽은 굳이 그림을 안 그려도 되겠지만 그래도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쯤에 O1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쯤에 O2가 있는데 O2 입장에서 P가 한 요 정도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정도의 R이 있어요. 근데 O2 입장에서는 A도 R도 우리 반지름이니까 여기 2cm고 여기 2cm. O1 입장에서는 우리 반지름 3cm고 여기 3cm야. 맞냐? 그럼 또다시 그림에 사실 그럴듯하게 보이긴 하는데, 그지? PO1과 RO2가 또다시 뭐하냐? 평행하다는 거 보여요? 오케이. 자, 보셔. 여기 이제 여기다 추가로 그려볼게. 자, 여기가 평행, 여기가 평행. 그 다음에 초록길 여기가 평행, 여기가 평행이래. <clears throat> 오케이. 자, 그래서 어쩌라고? 그래서 어쩌라고냐면, 봐봐. B를 보세요, B. B는 O2 입장에서는 무슨 선이니? 접선이지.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아까 표기했죠. 여기 90도죠. 맞나요? 근데 얘랑 얘가 평행 평행이면 결국 RS랑 PQ도 평행인 거 보여요? 왜냐면 굳이 보면 이거, 이거, 이거. 평행, 평행, 이거. 니까. 그래서 얘랑 얘도 평행하거든. 그 말은 이 직선이 요 녀석 입장에서는 이렇게 딱 들어온 거니까 여기 보이냐? 여기가 90도야, 여기. 여기에 바로 밑에 있는 요 각도 90도예요. <clears throat> 보이냐?
이렇게 이렇게 다 평행이면 영어가 돼요.
아, 딱 느낌적인 느낌으로 해줘. 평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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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인데 얘를 그대로 수직으로 들어 올렸잖아. 이 삼각형을 그대로 그냥 복붙한 느낌인데 확대한 거잖아.
어렵네요.
<clears throat>
어렵노
자, 그러면 봐라. 그럼 봐. 우리가 지금 볼 게 여기야. 여기 O2 여기까지 왔어. 여기 90도. 근데 여기가 알파예요. 어? 그러면 여기는 몇 도야?
90 마이너스.
90 마이너스 알파지. 왜냐면 알파랑 직각과 여기니까. 맞아? 근데 이제는 이제 눈을 또 크게 봐야 돼. 문제가 갑자기 O1U, U가 어디 있어? 여기로 가거든? 눈을 크게 떠서 O1, A, U를 봐. 여기 몇 도 했다고?
90 마이너스.
여기 당연히 90도지. 여기가 몇 도야?
90번 했어요.
지랄 알파지. 90 빼기 알파. 90 알파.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가 같은 거야. 이해돼요? 그치? 따라서 이제 커다란 삼각형 O1AU를 봅니다. <clears throat> 삼각형 O1AU에서 사인 알파를 길이분의 길이로 나타낼 수 있어. 사인 알파는 뭐분의 뭐야? U O1 분의 O1A. 근데 O1A가 몇 센치고? 큰 녀석이 3cm지. 그래서 이게 O1A분의 O1U분의 3이야. 자, 그러니까 삼각형의 넓이 사인 알파가 그대로 O1U분의 3이 되는 거라서 니은은 틀렸어요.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디귿은 일단 O1B의 제곱, O2T의 제곱만 있으면 뭐 나머지는 다 숫자니까 먼저 O1B의 제곱을 보러 가야 되겠다. 그럼 어디 있자 O1B 제곱 봤더니 여기 O1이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어. 온매 여기 제곱이야. 이거 제곱은 방금 우리가 넓이 구한 O1, O2B에서 코사인 법칙으로 구할 수 있겠는데? 보이냐? 자, 그래서 얘는 삼각형 O1, O2B에서 코사인 법칙으로 한번 조져볼게. 자, 그래서 O1B의 제곱은 여기야. 자, 준성아 해줘. 뭐 제곱 더하기 뭐 제곱 빼기?
1제곱
1 더하기 4 빼기 2배의
4 2 곱하기 2
1, 2 코사인 알파죠.
4 1
자, 그러면 이걸 계산해 보시면 뭐냐면 5-4 한 다음 코사인 알파가 뭐냐면 여기로 치자. 그냥 크게 보자. 뭐분의 뭐야? O1U분의 UA. 그치? O1U분의 UA. O1U분의 UA. 자, 다행히 그래서 이 빼기 5 나누기 4는 얘를 간단하게 만드는 거였어. 5 빼버리고 4로 나눠버리고 제곱하면 얘 제곱만 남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O1U분의 UA의 제곱이야. 플러스 이제 후반전입니다. 이번엔 O2T의 제곱. 야, T. 한 점도 안 놓치고 다 쓰게 만드는군요. O2T는 어딨냐 하면 O2가 어딨냐 여기 있고 T는 여기 있어. 호에 연결해 본 적도 없는 건데 O2T를 연결합니다. 자, 보셔요. <clears throat> 봐봐. 기억나냐? 이거 몇 센치? 1cm. 얘가 궁금하니까 당연히 얘는 모를 거고 O1T는 반지름이 몇 센치? 3cm. 그러면 그 사이 끼인가 여기지. T O1A야. 근데 여기가 아까 몇 도인지 기억나요?
90
90 마이너스 알파. 그거의 반대편인데? 90 플러스 알파지. 자, 그래서 O2T의 제곱은 삼각형 O1, O2T에서 볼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코사인 법칙 할 거야. 자, O2T의 제곱은 잘 보셔. 이거야. 뭐 제곱 더하기 뭐 제곱? 1과 3의 제곱. 그러니까 바로 10으로 바꿔. 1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1의 3의 그 다음에 코사인 얼마냐면 여기가 90 플러스 알파라고. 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써놓자. 홀롤롤롤롤롤 얘가 90 빼기 알파. 그 옆에 있는 이 초로로로록 이 90 플러스 알파입니다. 자, 따라서 코사인 90 플러스 알파. 자, 그러면 얘를 바꿔보면 얘는 10 마이너스 6배의 야, 코사인 90 플러스 알파가 뭐냐? 마이너스 사인 알파. 그러면 여기 플러스로 바꾼 다음 사인 알파라면 되겠지. 자, 그러면 10 플러스 6배의 사인 알파 또 크게 눈 보고 여기로 보자. 사인 알파는 O1U분의 5A네요. O1U분의 5A. O1U분의 5A. 물론 5A는 뭐 길이가 O1U분의 O1A라고 써야지. 물론 길이가 3이긴 하지만 뭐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왜? 뭐 10 빼고 6 나누래. 그럼 그냥 얘만 남는 거야. 얘를 제곱하래. 그러니까 O1U분의 O1A야. 자, 그럼 보세요. O1U분의 UA. O1U분의 UA. 사실 굳이 안 바꿨어도 괜찮겠다. 길이로 굳이 바꿀 필요 없이 이거 코사인 제곱 알파예요. 그 다음 O1U분의 O1A. O1U분의 O1A. 굳이 길이를 안 해도 사인 알파예요. 따라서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의 합은 1이다. 이것은 참입니다.
이거 뭐 초등학교
<laughs> 아주 쓸데없이 그냥 복잡하게만 만들어 놓은 거지. 그러니까 내신에 내기는 딱 좋죠. <laughs> 그러니까 올해 수특은 그냥 외우라고. 이런 문제는 아 이렇게 이렇게 보조선 긋고 닮음 이용하고 크게 크게 봐고 막 90 빼기 봐야 되겠구나 라는 걸 봐두면 그림을 조금 변형하실 수도 있잖아. 그림을 변형하실 때 대응해야지.
기회.
<laughs> 오케이 4번 그럼 안 되고.
그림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아니 머리가 얼마나 좋은 거야?
어차피 저거까지 풀 시간이 없어.
자, 10번 보겠습니다.
10번은
이것도 미지수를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매우 복잡해지거나 은근히 쉽거나가 갈리는 문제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얘는 구성은 좀 쉬워요.
어쩌라고.
자, 여기가 30도. 그 다음에 여기의 길이가 8cm, 여기도 8cm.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AD 곱하기 BD를 구하래. 자, 그래서 여기 곱하기 이거거든. 맞지? 자, 그래서 나는 그냥 X랑 Y라고 한번 두고 큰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X 플러스 Y라고 둘 수 있지.
그
맞나? 그리고 그러면 봐봐. 커다란 녀석도 이등변, 여기 세로로 서 있는 녀석도 이등변이지. 그러니까 두 삼각형은 뭐해? 닮았지. 그러니까 여기에 꼭지각이 30도다라는 건 찾았을 거야.
근데
그러면 먼저 88에 뭐?
아, 그게 바로 닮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 각을 공유하잖아.
네, 닮음이라고 닮음.
자, 그래서 30도 이용해서 y제곱을 먼저 구해주면 y의 제곱은 88에 64 더하기 88에 64 마이너스 2배의 88의 코사인 30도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러면 이거는 64 정도로 묶어두면 64가 두 개 있으니까 2 빼기 88에 64 뺐으니까 루트 3 뭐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닮았다라는 걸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자. 닮음을 이용하면요. 작은 녀석에서 빗변 대 밑변 8대 y 그러니까 큰 삼각형에서 옆변 대 밑변이니까 x 플러스 y 대 8이라서 xy 플러스 y의 제곱은 64 끝나요. Y의 제곱만 대입하면 내가 원하던 xy가 나와요.
저거 그냥 특수각으로 해도 되잖아.
X는 그냥 나오잖아.
특수각으로 하면 되잖아.
X는 그냥 딸딸 바로 나오잖아.
X가 얼만데?
루트 2요.
뭘. 근데 y는 루트.
Y가 너무 그렇게
그냥 ACK 나와요.
4루트 6 마이너스 4루트 6.
아, 씨발 저기까지 다 했는데 잘못도 좆같이 X가 어떻게 바로 나와?
이거 특수각으로 바로
뒤에서
45도니까 사인 있으면 나오는데.
나와. 아니, 저 그냥 특수각 쓰면 되는데.
이거 어떻게 바로
보조선 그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가 30도면 45도가 나오니까 사인
D는 AC 로
그렇대. 뭐 다들 여러 가지 풀이가 가능해요.
저거보다 심할 수 없네.
자, 그래서 답은 뭐가 될 거냐면 계산을 하면 64 루트 3 마이너스 64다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사인을 써.
풀이는 이거 한 가지가 있는 게 아니야. 뒤에 해설지만 봐도 풀이 두 가지 정도 제공돼 있을 거니까 한번 보셔요. 답만 맞았으면 장땡이요. 근데 제일 편한 풀이가 이거라서 그래.
다 그랬어.
자, 그 다음 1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안에 이등변 삼각형이 숨어 있어요. 자, 그리고 중심이 여기 있고, 아이 진짜 너네끼리 떠들 거면 너네끼리 그냥 수업해. 자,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삼각형 ABC의 넓이가 10이다 이렇게 나왔네. <clears throat> 자, 넓이가 10이다 이용해서 뭐부터 할까?
사인.
사인 A부터 구해볼까? 그치? 5로 껴져 있으니까. 자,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5, 5 사인 A가 10이다. 풀면 사인의 A가 얼만가? 5분의 4. 사인 A가 5분의 4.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CM의 길이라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갈 거라.
일단 반지름을 알아야 뭐 절반 하든 말든 하겠는데. 그죠? 그러면 일단 BC가 필요하겠다. 근데 BC를 하려면 코사인이 필요하겠네? 깔끔하게 주는 친구였네. 사인 A가 5분의 4였기 때문에 코사인 A는 얼마고? 5분의 3이고. 이거를 이용하여 BC를 한번 구해봅시다. BC제곱은 55 플러스 55 마이너스 2배의 55 곱하기 코사인 A. 자, 따라서 50에서 30을 빼네요. 20이야. 여기가 2루트 5입니다. 그냥 귀찮으니까 반지름도 구해놓자. 사인 법칙 이용하면 사인 A가 바라보는 2루트 5니까요. 사인 A가 바라보는 2루트의 5. 이게 얼마냐면 4분의 가 뒤집어 들어가니까 2분의 5루트 5. 야이씨, 이게 2R이야. 따라서 외접원의 반지름이 4분의 5루트 5래. 아이 귀찮게 이렇게 새끼. 보조는 글자 O1C 정도로 그어놓고 얘가 4분의 5루트 5다 뭐 이 정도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그럼 얘는 반지름의 절반이겠네. 그럼 8분의 5루트 5겠네. 자, 그 다음 마무리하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 얘를 일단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주는 게 편해요. 자, 봐봐. 이거 A였지? 이게 A야. 왜? 알죠? 이렇게 연결됐으면 원주각이 A였다 이퀄 중심각이 2A였다를 절반띵 했으니까. 그래서 여기 A를 활용하시면 코사인 법칙으로 하고 싶으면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코사인 법칙 안 해도 괜찮은 게 크게 보면 직각삼각형도 보이거든. 그러니까 얘 이용해서 얘 구해놓고 이거는 루트 5겠지 해가지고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을 해도 괜찮고, 코사인 법칙으로 하시는 분은 핑크 제곱 더하기 핑크 제곱 마이너스 2 뿅뿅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로 해야 되겠지. 정보는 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러운 계산을 다 하고 나면 8분의 5루트 37.
이런 내가 3.